젠하이저 마이크 비교 영상입니다. C-80, XS1, E825S, 프로파일, E945까지 다섯 모델을 성능 위주로 비교 분석합니다. 각 마이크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소니 C-80 콘덴서 마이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섬세한 사운드를 뽐내며 지금 바로 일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젠하이저 마이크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. 사 위입니다. 젠하이저 XS1 보컬 마이크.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과 선명한 사운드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성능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젠하이저 E825S 마이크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육만 구천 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젠하이저 프로파일 스트리밍 세트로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USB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십구만 구천 원으로 당신의 콘텐츠 제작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젠하이저 E945 최고급 다이나믹 마이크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. 고품질 사운드와 파이브 엠 케이블 증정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경험을